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우리 친구들 배꼽은 어디 있을까? 우리 친구들 배꼽은 어디 있을까? 여기! 자, 오늘 우리 친구들 소망반 친구들을 찾아볼게요. 서유리는 어디 있나? 서유리 어디 있나? 저기. 메럴은 어디 있나? 우리 메럴이는 저기. 테라는 어디 있나? 테라는 메럴이 옆에 앉아 있구나. 저기. 까밀로는 어디 있을까? 까밀로는 저기. 재효는 어디 있나? 재효야 저기. 지유리는 어디 있나? 지유리는 어디 있을까? 지유리는 저기. 로미는 어디 있나? 로미야 어디 있니? 저기. 우리 영아부 친구들은 어디 있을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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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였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이렇게 다 모였구나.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예배드리는 거 기억하고 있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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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며 걸어가요.
오늘의 주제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에요. 자, 우리 오늘 손성경책 우리 친구들 준비됐죠? 오늘의 말씀, 자, 손성경 좀 폈나요?
네, 네, 선생님.
네, 잘했어요. 자, 이와 같이 너의 빛을 사람들에게 비춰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희의 선한 행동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어? 너무 깜깜해. 아무것도 안 보여.
우와, 환해졌다. 아우, 그러니까요. 전 무서워서 혼났어요. 우리 믿음이 무서웠구나. 이처럼 믿음아, 이 세상에 빛이 없으면 이렇게 깜깜하고 어둡단다. 그러니까 우리가 빛이 꼭 필요한 거야. 그렇구나. 빛은 정말 꼭 필요한 거구나. 그럼. 그런데 믿음아, 이 빛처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또 있어. 그게 뭐예요? 그것은 바로 소금이야, 소금. 소금이요? 우리 믿음이는 소금하면 생각나는 것이 뭐지? 짜요. 아우, 짜요. 그래, 바로 그 짠 소금으로 우리가 먹는 음식에 간을 맞춰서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그래서 소금도 참 필요하단다. 그렇구나. 자, 오늘 말씀에 보면 빛과 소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 우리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 네, 우리 믿음이가 들어가 줄래? 네. 하나, 둘, 셋. 말씀 속으로 고고! 우와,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우와! 아, 저기 저기 예수님이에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란다. 소금이 맛을 잃어버리면 아무 쓸모가 없단다. 쓸모없는 소금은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란다. 세상에 소금으로 산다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세상에 꼭 필요한 착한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욥바에 사는 다비다 아주머니를 만나볼까요? 다비다 아주머니는 세상의 소금이래요. 아이, 추워라. 에치! 할머니가 추위에 떨고 있을 때, 할머니, 옷 가지고 왔어요. 세상의 소금인 다비다 아주머니는 한 땀 한 땀 정성껏 만든 옷을 할머니에게 선물해드렸어요. 할머니 마음이 참 따뜻해졌어요. 다비다는 정말 착한 사람이야. 다비다가 하나님을 믿어서 사람들을 도와주나 봐요. 다비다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좋은 분인가 봐요. 사람들은 다비다를 칭찬했어요.
어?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시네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의 빛이 사람들 앞에서 비치게 하여 다른 사람들이 너희의 착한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것도 착한 행동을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구브로에 사는 바나바 아저씨를 만나볼까요? 바나바 아저씨는 세상의 빛이에요. 아니, 저기 요한이네가 많이 어렵다면서. 맞아요. 지금 너무 힘들어서 도와줘야 하는데 저도 돈이 없네요. 그때 세상의 빛인 바나바 아저씨가 왔어요. 제 밭을 판 돈이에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이 돈을 사용해 주세요. 이 소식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우와, 바나바는 정말 착한 사람이야. 바나바가 하나님을 믿어서 그런가 봐요. 맞아요. 바나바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 좋은 분인가 봐요. 사람들은 바나바 아저씨를 칭찬해 주었어요.
다비다 아주머니, 바나바 아저씨처럼 우리도 세상의 소금과 빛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착한 행동을 보고 많은 친구들이 저 친구는 예수님을 믿어서 저렇게 착한 거야. 저 친구가 믿는 예수님은 정말 좋은 분인가 봐. 나도 그 예수님을 믿고 싶어. 라고 친구들이 이야기할 수 있도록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세상에 꼭 필요한 소금과 빛이 되기로 꼭꼭 약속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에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의 착한 행동을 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짜잔! 가스펠 프로젝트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언니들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다음 주부터 가스펠 프로젝트로 만날 거예요. 가스펠 프로젝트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멋진 영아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할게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